오늘 함께 나누실 하나님 말씀은 스가랴서 십삼 장 말씀입니다. 스가랴 십삼 장 일 절에서 구 절까지 말씀입니다. 제 성경으로 구약성서 천삼백이십사 페이지에 있습니다. 구약성서 천삼백이십사 페이지 스가랴서 십삼 장 일 절에서 구 절까지 말씀입니다. 말씀 제가 한 절 여러분들한테 나누어서 교독하겠습니다. 그날에 죄와 더러움을 씻는 샘이 다윗의 족속과 예루살렘 주민을 위하여 열리리라.
그날에 내가 온 땅의 이름을 땅에서 끊어서 기억도 보지 못하게 할 것이며 거짓 선지자와 더러운 귀신을 이 땅에서 떠나게 할 것이라.
사람이 아직도 예언할 것 같으면 그 낳은 부모가 그에게 이르기를 내가 여호와의 이름을 빙자하여 거짓말을 하니 살지 못하리라 하고 낳은 부모가 그가 예언할 때에 칼로 그를 찌르리라.
그 한을 갖고 두려워할 것이며 사랑함을 속이려고 서로 어두워지지 아니할 것이며
말하기를 나는 선지자가 아니요 나는 농부라 내가 어려서부터 사람의 종이 되었노라 할 것이요.
사람이 그에게 보기를 네 눈과 사이에 있는 상처는 어찌 됨이 있냐 하면 대답하기를 이는 나의 친구의 집에서 받은 상처라 하리라.
만군의 여호와가 말하노라. 칼아 깨어서 내 목자 내 짝된 자를 치라. 목자를 치면 양이 흩어지려니와 작은 자들 위에는 내가 내 손을 들이우리라.
여호와가 말하노라. 이 온 땅에서 삼분의 일은 멸망하고 삼분의 일은 금이 남으리니
함께 봅니다. 내가 그 삼분의 일을 불 가운데에 던져 은같이 연단하며 금같이 시험할 것이라. 그들이 내 이름을 부르리니 내가 들을 것이며 나는 말하기를 이는 내 백성이라 할 것이요 그들은 말하기를 여호와는 내 하나님이시라 하리라. 아멘. 주님이 주시는 은혜와 평강이 오늘 새벽 하나님께 나아가는 우리 모두에게 함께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어, 스가랴서 십삼 장 말씀을 읽었어요. 어, 이 말씀은 어, 주님의 날이 되면, 주님의 날이 이르면 어떠한 일이 일어날 것인지를 예언하고 있는 말씀이에요. 어, 좁게는 이 어, 주님의 날은 어, 유다 왕국을 회복시켜 주시는 날을 꿈꾸고 있고요. 더 조금 범위를 넓혀, 넓혀보면 예수 그리스도의 이야기를 어, 담고 있는 어, 그날입니다. 어, 주님이 오시는 날, 주님이 함께 하시는 그날이 되면 죄와 더러움을 씻는 샘이 다윗의 족속과 예루살렘 주민을 위하여 열릴 것이라고 어, 선지자는 어, 말씀하고 있어요. 어, 죄와 더러움을 씻는 샘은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피, 그 공로를 의미합니다. 어, 주님이 이 땅에, 이 세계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께서 성육하심으로 말미암아서 어, 우리들의 죄의 문제, 악의 문제, 더러움의 문제를 어, 씻어주시겠노라고, 해결하시겠노라고 하나님은 예언자를 통해서 선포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게 단순히 한 번 열리는 것이 아니라 지속적인 효과를 낳는, 즉 샘이 퐁퐁퐁퐁 계속 쏟아, 쏟아져 나오듯이 어, 우리를 씻는 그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공로가 지속적으로 영향을 미칠 것이라는 어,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날이 되면 우상 숭배했던 사람들, 거짓 예언자들을 하나님께서 없애겠다라고 선포하고 있습니다. 이 절 말씀을 보면 이렇습니다. 만군의 여호와가 말하노라. 그날에 내가 우상의 이름을 이 땅에서 끊어서 기억도 되지 못하게 할 것이며 거짓 선지자와 더러운 귀신을 이 땅에서 떠나게 할 것이라. 아멘. 주님의 날이 되면 우상의 이름을 이 땅에서 끊, 끊어서 기억도 되지 못하게 할 것이라고 말합니다. 우상을 끊는 게 아니라 우상의 이름을 끊는다는 말이 좀 독특하죠. 우상을 없애버리겠다라는 것이 아니라 우상의 이름을 이 땅에서 끊어버리겠다. 왜냐하면 예전 시대, 그러니까 우상을 섬겼던 가나안 시대의 사람들은, 고대 사람들은 신의 이름을 알고 있는 것이 굉장히 중요한 문제였어요. 신의 이름을 알면 신을 자기 맘대로 소유하고 자기 맘대로 자기의 뜻대로 다룰 수 있다라고 생각했어요. 그래서 바알이나 아세라 신의 이름을 불러가면서 그 이름을 계속 부르고 그 이름을 부름으로 자기 집안에 또 자기 안에 신이 종속될 수 있도록 했던 거죠. 어, 그런 의미에서 하나님은 이름이 없었어요. 하나님은 스스로 계신 분이라고 말하죠. 야훼. 그런데 이스라엘 사람들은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지 못했어요. 하나님을 소유할 수 없었기 때문에 그래요. 하나님은 소유할 수 있는 존재가 아니라 어, 우리가 하나님의 소유가 됨을 고백해야 하는 어, 그러한 참신인 줄 믿습니다. 그 참신 되시는 여호와께서 우상의 이름을 부르지 못하도록, 그 우상들을 하나님의 백성들이 소유하지 못하도록 이 땅에서 끊어서 기억하지 못하게 할 것이라고 말합니다. 포로 생활을 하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갖은 우상들에게 노출되었을 거예요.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도 가나안 땅의 우상들에 많이 노출되었어요. 때로는 그 우상들이 하나님보다 더 매력적으로 보이기도 했어요. 더 많은 것들을 보장하잖아요. 여호와 하나님은 전쟁하시는 하나님인데 이 바알이나 아세라는 풍요를 주고 재산을 늘려주고 부를 보장해 주었기 때문에 이스라엘 사람들의 마음이 우상들에게 많이 넘어갔어요. 그런데 그날이 되면 하나님이 그 거짓 우상들을 치우시겠노라고 말씀하시죠. 어, 그리고 예언자들도, 거짓 예언자들도 없애겠다고 이야기합니다. 아직도 예언하고 있는, 그러니까 우상의 신으로 또는 하나님의 이름을 빙자하여 예언하는 이들이 있으면 그 낳은 부모가 그가 예언할 때에 칼로 그를 찌를 것이라고, 그의 생명을 뺏을 것이라고 하나님 말씀합니다. 그래서 그것을 두려워해서 선지자들이 자기가 거짓 예언자라는 것을 들키지 않기 위해서 털옷도 입지 않고 환상을 부끄러워하고 나는 선지자가 아니라 농부라고 자신의 정체를 속이기도 할 것이라고 말합니다. 어떤 사람들이 또 묻는다고도 하죠. 육 절 말씀에 보면 이 거짓 예언자들에게 어떤 사람이 그에게 묻기를 내 두 팔 사이에 있는 상처는 어찌 됨이냐라고 물으면, 아, 이는 나, 내 친구 집에서 내가 받은 상처라고 그렇게 말할 것이라고 말합니다. 이 말이 무슨 말이냐면 두 팔 사이에 있는 이 상처는 어, 신에게, 신에게 어떤 신탁을 받기 위해서 자신의 몸을 해하는 그 예언자들의 습관을 의미하는 거예요. 바알을 섬기던 또 아세라를 섬기던 사람들이 그랬잖아요. 엘리야와의 대결을 보면 어, 신의 이름을 부르면서 자신의 몸을 찢죠. 상처를 내죠. 그런 상처들을 말하는데 그런 상처들도 드러내지 못할 것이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면서 벌어지는 그날의 사건은 조금 독특해요. 칠 절 말씀을 보면 만군의 여호와가 말하노라, 칼아 깨어서 내 목자 내 짝된 자를 치라. 목자를 치면 양이 흩어지려니와 작은 자들 위에는 내가 내 손을 들이오리라. 아멘. 칼이 깨어서 누굴 쳐요? 이번에는 거짓 예언자를 친다고 하지 않아요. 나의 목자, 하나님의 목자를 친다고 그러죠. 하나님의 짝된 자 누구일까요? 예수 그리스도를 의미합니다. 목자를 치면 양이 흩어질 것이라고.
어, 말씀하죠. 예수님이 마가복음 십사 장 이십칠 절 말씀을 보면 이 예언을 성취하신다고 감람산에서 이야기하고 계세요. 목자를 치면 양이 흩어질 거다라는 말로 당신의 미래에 대한 또 고난과 십자가에 대한 예언을 말씀 성취로, 이 예언의 성취를 이루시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심판을 통해서 목자가 사라지게 되면, 목자가 죽임을 당하게 되면 양들이 흩어지지만 그것이 끝은 아닙니다. 이 온 땅에서 삼분의 이가 멸망하고 삼분의 일이 거기 남는데, 하나님의 심판이 우리를 멸하거나 하나님의 백성들을 사라지게 만드는 것이 아니라는 것을 보여줍니다. 하나님이 왜 심판을 하실까요? 구 절에서는 이렇게 말씀하세요. 내가 그 삼분의 일을 불 가운데에 던져 은같이 연단하며 금같이 시험할 것이라. 그들이 내 이름을 부르리니 내가 들을 것이며 나는 말하기를 이는 내 백성이라 할 것이요 그들은 말하기를 여호와는 내 하나님이시라 하리라. 아멘. 연단을 통해서, 심판과 연단을 통해서 하나님이 하나님의 백성들을 단련시키시고 정화시키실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은같이 연단하시고 금같이 시험하실 것이라고. 그러면 그들이 하나님의 이름을 부를 거라고. 더 이상 거짓 신들의, 우상들의 이름을 부르는 자가 아니라 하나님의 이름을 다시 부르는 사람들이 될 거라고. 그때 하나님이 그 부름을, 당신의 이름을 부르는 그 자녀들의 그 소리를 들으시고 이렇게 말씀하실 것이라고. 이는 내 백성이라고. 그러면 거기에 응답해서 자녀들이 이는 내 하나님이시라고 말할 것이라고 예언자의 입술을 통해서 선포하고 계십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하나님이 되시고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임을 우리는 결코 잊어서는 안 될 겁니다. 하나님의 심판의 목적, 때로 우리의 삶에서 부딪히는 문제들이나 우리가 주님의 사명을 감당하면서 당하는 그런 고난들은 우리를 망하게 하시려는 것이 아니라 우리를 강하게 하시고 그 심판을 통해서, 그 정화를 통해서, 연단을 통해서 우리를 더욱 그리스도와 닮은 자로 빚어가시겠다는 하나님의 계획이라고 믿습니다. 이 하나님의 계획이 우리 안에 있음을 기억하고 결코 우리를 놓지 않으시는 하나님의 구원의 손길을 붙들고 확신하면서 우리의 사명을 감당해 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의 주님 감사합니다.
마지막 날을 살아가는 우리의 모습을 발견합니다. 하나님, 주님이 오실 때까지 또 주님의 날이 이를 때까지 하나님 우리들이 우리의 삶을 살아냅니다. 때로 세상에 또 우상들의 거짓된 것들에 우리의 눈을 빼앗기기도 하지만 하나님, 하나님이 우리를 결코 놓지 않으실 것이라는 믿음을 우리가 확신을 하며 나아가기 원합니다. 우리의 마음이 틀어질 때마다 우리를 향해 우리를 바라보시고 우리를 바른 길로 인도하시는 그 하나님의 손길을 발견할 수 있는 눈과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는 귀를 우리 안에 허락하여 주옵소서. 우리를 깨끗하게 하시는 보혈의 공로가 하나님 오늘도 우리 안에 있음을 믿습니다. 하나님, 그 공로에 힘입어서 우리가 하나님의 앞으로 나아갑니다. 주님, 귀한 사명을 우리가 이루어갈 수 있도록 우리에게 지혜도 주시고 능력도 주시고 우리의 길을 밝혀 주시옵소서. 주님의 사명을 감당하면서 우리가 마주하는 십자가들을 기억합니다. 하나님, 때로 이 문제들이, 이 어려움들이, 환난이 우리의 앞길을 막을 때가 있지만 하나님 담대하게 또 용기 있게 주님의 이름을 붙들고 나아갈 수 있는 우리가 되게 하시고, 우리가 주의 이름을 부를 때 하나님이 우리의 하나님이 되시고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이 되는 줄을 확신하면서 믿음으로 기쁨과 감사로 하나님께 나아가는 우리 모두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귀하게 드린 예물이 있습니다. 하나님, 예물 가운데 응답하여 주셔서 하나님의 역사를 바라보게 하시고 주님이 이끄시는 복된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은혜를 풍성하게 채워 주시옵소서. 감사드리오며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주님 아버지.